곡을 이제 써서 내 음악을 한번 해볼 거야 이렇게 다짐을 하고, 음, 다짐을 이제 하고 나서 공부를 막 하고 곡을 쓰기 시작하고 발매를 하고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됐는데, 그때 이제 제가 든 생각이, 어, 내가 이제 한 길로, 제가 한 길로 이십오 년을 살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내가 아직 이렇게 어리고 젊은데 앞으로 내 이렇게 반짝반짝한 인생을, 그리고 내 안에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많은데 이렇게 한 길로 살아야 되나? 하, 너무 아까운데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용기를 갖고 공부를 막 하기 시작하고 이렇게 막 하기 시작한 거거든요. 어, 그러다가 이제 다짐을 하고 배우기 시작했죠. 그러고 지금까지 얼마나 지났나 보니 한 오 년 정도 지났더라고요. 제가 뭐 이렇게 곡을 쓰고 편곡을 하고 어떤 미디 같은 걸 배우고 앨범을 내고 막 하는 그 시기가 오 년 정도 됐는데, 와, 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, 어, 그래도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너무너무 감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. 어, 너무 운이 좋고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최근에는 이게 오 년이 만든 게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국악을 하면서 정말 끊임없이 저랑 대화를 했거든요. 무슨 대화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계속해서 사이사이에 깊이 사유하고 계속 탐구하고 막 용기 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저의 다음 너머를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한 게 오 년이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 공연장을 꽉 채울 수 있을 만큼 조금 더 나아진 뮤지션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아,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요즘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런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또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묵묵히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아무 기대 없이 그 작은 공연장에서, 작년 소극장은 이 절반도 안 됐을 거예요. 근데 거기서 부른 저의 자작곡이 천오백만 뷰가 넘고 또 새로운 막 기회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고 그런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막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이렇게 막 설교, 설교 그런 거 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런 거 아니지만 저도 이제 조금 찾은 이 자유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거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남은 인생이 팔십 년이 남건 삼십 년이 남건 십 년이 남으셨건 음, 새로운 꿈을 꾸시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. 되더라고요, 다. 그러니까 화이팅 하세요.